캄보디아 씨엠립의 십일 세기 초반 사원 타케오 테키유. 타케오는 아마도 크메르 제국이 전체를 사암으로 건설한 최초의 사원일 것입니다. 자야바르만 오 세는 구백육십팔 년 아버지 라젠드라바르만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을 때 십 세였습니다. 그의 초기 통치 기간은 혼란스러웠고 궁정 관리들이 왕실 정치를 지배했습니다. 그가 십칠 세였던 구백칠십오 년 그는 자신의 국립 사원 건설을 시작했으며 현대 이름은 타케오이며 천년경에 헌정되었습니다. 동시대 비문에서는 Hemagiri 또는 Hemasringagiri 황금 정상의 산라고 불립니다. 지사원은 수랴바르만 일 세의 통치 때까지 미완성으로 남았습니다. 수랴바르만 일 세의 장관이 된 고위 사제 여지스베르판디데는 수년 후 그에게서 사원을 받았으며 비문에서 번개가 미완성 건물을 강타하여 불길한 징조를 보였기 때문에 작업이 중단되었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자야바르만 오 세의 죽음으로 인해 단순히 작업이 중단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승을 위한 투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사원은 십삼 세기까지 신앙의 중심지로 계속 작동했으며 여지스베르판디테조차도 사원의 첫 번째 층에 있는 신전을 숭배했습니다. 헤마스링기리와 밀접하게 연결된 용어는 산스크리트어로 승리한 왕의 수도를 의미하는 자엔드라나가리이며 왕궁 또는 자야바르만 오 세의 새로운 수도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큰 가설 앙상블의 잔해는 매우 희박합니다. 원래 남서쪽에 탑 하나만 남아있는데 타케오의 모서리 탑과 유사하며 남쪽으로 특이한 단일문이 있습니다. 프레룹과 마찬가지로 해자로 둘러싸인 겹겹이 겹쳐진 테라스 계단식 피라미드로 구성된 오 단 피라미드의 최상층에 다섯 개의 성수 탑이 다섯 점씩 배열로 건설되어 메루산의 상징적 묘사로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웅장한 외관은 조각이 막 시작되었을 때 작업이 중단되어 외부 장식이 없다는 점과 정교한 원근법 효과 때문입니다. 이 사원은 소위 클레앙 양식의 예로 간주됩니다. 사원의 주축은 동서 방향이며 오백 미터 길이의 두 길이 동쪽 입구를 동바라이 저수지, 지금은 물이 없음의 플랫폼과 연결하며 타케오는 동바라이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현재 사라진 주변 해자의 바깥쪽 제방은 이백오십오 미터 치 백구십오 미터였습니다. 첫 번째 테라스는 백이십이 미터 치 백육 미터입니다. 라테라이트 기반 위에 있는 사암벽은 외부 울타리를 구성합니다. 동쪽 측면을 따라 지붕이 나무와 타일로 만들어진 두 개의 긴 회랑이 있습니다. 이 회랑은 난간 창문을 통해 조명되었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는 오 점 오 미터 더 높습니다. 처음 두 개의 테라스에는 네 방향의 고푸라가 있습니다. 각 고푸라는 세 개의 독립적인 통로와 점점 반어지는 층이 있는 중앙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속적인 회랑 폭 일 점 사 미터는 두 번째 테라스의 내부 울타리를 구성합니다. 내부를 향해서만 창문이 있고 크기는 팔십 미터 칠십오 미터입니다. 문이 없고 순전히 장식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회랑은 피에미에네케 사원과 함께 크메르 회랑의 첫 번째 예입니다. 프레루 같은 타 케오 이전의 사원들은 일부 불연속성이 있는 울타리의 길이를 따라 긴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석조 볼트는 없으며 지붕은 나무와 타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테라스의 동쪽 측면을 따라 모서리에는 첫 번째 테라스의 긴 회랑의 짧은 버전인 두 개의 건물이 있습니다. 중앙축에 더 가까운 곳에는 위층에 가짜 창문이 있는 서쪽으로 열린 두 개의 작은 사암, 도서관이 있습니다. 마지막 피라미드는 두 번째 테라스에서 세 개의 좁은 계단으로 십사 미터 올라갑니다. 밑면은 정사각형 육십 미터이고 정상은 정사각형 사십칠 미터이며 지상에서 이십일 점 오 미터 높이에 있습니다. 정상으로 이어지는 네 개의 계단은 연속적이고 매우 가파릅니다. 동쪽 계단 기슭에는 무릎을 꿇고 있는 난디의 동상이 있는데 이는 타케오가 시바파 사원임을 확인시켜줍니다. 어떤 장식도 없기 때문에 마지막 피라미드는 정말 웅장합니다. 그러나 동쪽 면에는 꽃무늬에 손상된 조각이 일부 보입니다. 정상의 네모 서리탑은 영 점 팔 미터 높이의 받침대 위에 있으며 돌출된 현관이 있는 네 방향으로 열려 있습니다. 현탑을 지배하는 중앙탑에서는 사 미터 높이의 받침대에서 현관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링가의 파편과 여러 조각상이 성소방향 사 미터 폭과 탑 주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중앙탑은 높이 사십오 미터에 이릅니다. 타케오는 중국에서 오디에이 사업으로 복원하고 있습니다. 씨엠립에서는 전 세계 선진국들이 오디에이 사업을 통해 각 국가의 자존심을 걸고 문화유산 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참여하고 있죠. 각 국가별 건축 기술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유물들이 이천십삼 년 발굴 조사 과정에서 확인되었다고 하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